이거 하나에 기본 천만 원짜리니.
가만 있어봐. 저기 제로 세팅 됐고. 예, 빼요, 빼.
어우, 뭐 좀 선, 좀
네, 나도 아까 제로 세팅 한 거예요.
선명하게 보이네.
아유, 이래서 내가 이런 거 보여주면 안 된다니까.
봐봐, 가까이 봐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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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녹화하는 거예요?
예, 녹화하는 거예요.
녹화 왜요? 인터넷? 미치시게?
아, 뭐 이렇게 많어?
아, 정확.
몰라요. 그러니까 미치는 거라니까요, 저. 이사장님한테 지금 아리가또 하고 있어요.
잠깐만.
아니, 여기 아니야. 아까 여기가 여기 아니야.
예, 아니, 메다수가 비슷해서 잠깐만. 육 점 팔이었거든.
몇 점 팔?
육 점 팔.
육 점 팔.
육 점 팔?
왜 메다수가 틀리게 나와? 몇 그램?
잠깐만, 이건 십육, 뭐, 이렇게 나오는데?
몇 그램 왜 이렇게 메다수가 틀려?
육 점 팔이 여긴데? 잠깐 좀 빼볼게요.
아, 이게 일로 왔으니까 그렇구나.
아니, 아니, 여기서 제로 세팅 했는데? 아, 그걸 뺐잖아.
아, 이게 빼서 그렇구나.
다시 해, 세팅이야. 제로 세팅.
아이씨.
됐어요. 제로 세팅.
못 만지신대요.
이거?
아니, 아니.
사장님이라서.
이거 봐. 아, 영.
누가요? 육 점 몇?
육 점 팔.
육 점 팔 그램 바로 집어넣을게요.
하우, 아니, 벽돌 깨진 것도 나오는 것 같아. 이게 뭐여, 대체. 요 포인트 넘어갔을게요.
지나가야겠네, 이거.
예, 아우, 참 미치겠다. 아우, 엄청.
하면서.
레디셔 썼네? 레디셔 같은데?
약간 내려가는데?
예.
내려갔다가.
아, 내려가는 건 얘기하지 말고 너무 좋은 거 설명하면 안 된다니까. 네. 육 점 이.
아, 이것도 별로 안 좋구나.
예. 물이 차 있어. 육 점 팔.
지금 물 쓰나?
좀 더 넣어봐요.
아니요. 쓸 사람 없어.
물에 잠겼는데.
좀 더 넣어봐요. 여기, 뭐야. 너무 빨리 뺐어.
빼봐, 빼봐. 아, 물이 찼네. 조금 빼볼게요. 여기는 완전히 그냥 쭉 빼요. 빼봐. 물 안 잠기는 데까지. 물 쓰는가 본데?
요 정도, 요 정도인데? 어, 요 정도. 잠깐만.
어, 여기.
네, 여기다.
약간 앞으로 나와봐요. 스톱. 조금만 더. 깨진 게 맞아? 아닌 것 같은데?
요 지점이 맞아요?
응, 거기 맞아. 그 자리야.
아니, 요, 요쪽이. 여기서 지금, 이쪽에서 나오는데,
나오는데?
아니, 이거 구멍이잖아.
여기.
예, 구멍이에요, 구멍.
예. 이게 뭐야, 와이티야?
응.
근데 여기서 지금 나오는, 여기 어디야?
그게 저 위에, 그니까 그 한 칸, 냉장고 옆으로 한 칸 턱 있는데 올라가는데 그쪽에서 나오는 라인 같은데?
여, 여기서 지금 나오는 것 같은데? 그거 보고 한번 자세히 봐봐요. 뭐, 왔다 갔다 하면 뭐 어때? 좌측. 좌측, 좌측. 좌측에서 뭔가 나오는 것 같은데? 한번 넣어볼게요, 한번. 넣으면은, 한번 그냥 더 나올게요.
또 엉뚱한 데 깨면 큰일 나는데. 여기도 투사잖아.
어, 뼈가 뼈가 많이 안 좋다, 여기.
어우, 진짜 나도 꽂았어, 씨.
고춧가루가 엄청 저기 하게 돼.
여기 어디야?
몰라요.
열리는데 거기.
십 점 팔, 이게 그 트렌치, 거의 트렌치 앞에 엘보 같아. 거기서 안 넘어가더라고.
볼까요? 가서 구멍 있나?
아니, 거기 트렌치까지 안 넘어가더라고.
트렌치 가봐요.
아니, 아까 십일, 십일 미터 올려봤는데,
그 빛이 보일 텐데.
빛이요?
예.
십일 미터 올려봤는데, 다 딴 나왔어. 십일 미터 아까 몇 번 갔다 왔어요.
나갔어요?
네.
안 나오죠?
예?
안 나오죠?
저도 프레스를 한번 가봐서 못 들어가네, 이거.
아, 안 넘어가. 내 거 두 개 다 넘어갔어. 억지로 하지 마셔. 억지로 하지 마세요. 괜히 깨먹어.
닦아가면서. 옆에서, 옆에를 해야 될 것 같아. 옆에서 올라가는 것 같아. 그죠?
여보세요?
예?
여보세요?
아까.
조그만한 배관에서 너 본다고? 내 거 안 들어가.
뭐, 완전히 뭐, 여기 뭐, 물이 고여있어?
구배가 안 좋아서 보이질 않아.
그때는 안 고였었어요?
보였었죠?
그때도?
응.
안 나오는데?
예, 안, 안 넘어가요. 어디 한두 군데 걸려가지고.
사장님한테 설명해보, 해보셨어요? 왜 저쪽 거 막히면 우리 게 저기 하는지?
아니야.
그건 상관없고. 여기 있구나.
그거하고는
실정.
위로 올라가네, 여기선 또.
그러면 주방 쪽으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?
잠깐만.
올라갔다 내려오는데? 어, 이거 올라가. 어, 올라가는데,
구십 도로 완전히 올라가요?
응? 아니, 지금 각, 옆에 카메라 있잖아요.
완전히 올라가? 그러니까.
거기 있잖아요. 그 각도 나오잖아요. 마이너스 플러스. 요걸 나오니까 또 유창 부분 나오고. 그리고 여기서 뭐가 기계가 상당히 안 좋은데.
근데 이상하게 마이너스 일 도밖에 안 되는데 물이 차.
마이너스 일 도면 한 삼십 도 되는 거예요. 거기도 설명 있잖아요.
응. 그래서 화장실 입구부터 그 저기 바닥 배수구 있는데 그 정도가 제일 많아. 여기. 그, 여보세요? 응. 여기 여기. 이게 뭐야?
우측은 아니고
응. 응. 음, 왜? 음, 알았어. 이따 통화할게. 응.
좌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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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좌측에서 나오는 것 같은데? 이 부분에 흘러나오는 거 아닌가? 이 부분 어디? 지금 여기서는 오 미터, 오 미터 칠십육. 저걸 한번 해봐봐. 잠깐 감아봐요. 오 미터 칠십육. 감아봐요. 쭉 감아봐. 쭉 감아봐, 그냥.
잠깐만. 파이프.
쭉, 아니, 쭉 감아. 일단 감아봐.
예.
예? 다시 오 미터 칠십육까지 다시.
야, 그걸 가이드 넣으려고?
예. 오 미터 칠십육까지 가.
맨 앞에. 사장님 그 자리에 꽂는 거야? 내 거만에 앞에 꽂는 게 아니라?
예?
앞에 꽂아야 될 거야, 맨 앞에?
대가리가 꽂았어. 요 자리. 요거, 요거.
어디?
요, 요, 요거. 이런 얘기를 해.
보험 아니라고 해? 아니, 사장님 원하는 데 꽂으셔. 내 거는 그 홈 앞에, 앞에
안 되는 거야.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해놓은 거지? 아니, 안 돼.
이렇게 돌려서 하면은
이건 여기까지. 오 미터 팔십 센티미터. 얘야,
이 미터, 삼 미터, 사 미터, 오 미터.
이거 뭐야, 얘?
아니, 아까 돌 나온 거야. 돌.
아니, 아니, 저 배관 뭐야?
아니, 배관 있던 거고.
있었어?
예. 가이드가 못 미는 거 아니야?
네, 거기 가이드가 못 들어가. 굉장히 큰 거 있다. 저 배관이 뭐지? 얘, 얘 배관이 얘가 뭐야?
이게 화장실 유가가 이쪽으로 빠지는 건가?
저 위치가 어딘지 알아봐야지.
지금 내, 저기 해보면 되지.
아까 거긴가? 저 위치 비슷한데?
저기 관로 탐지 해보면. 이 자리 지나서 가기니까 이게 화장실 육가짜리 아닌가 싶어.
아니, 배관을 저렇게 놨지?
여기 배관 이상하게 놨어요. 집어넣어놨어요?
예, 집어넣지.
관로들이?
예.
그 자리 같아?
볼 필요는 없는데.
아, 어지러워.
아까 육 미터, 거기가 몇 미터 됐지?
육 미터 팔십?
음, 거, 그 근처네. 일 미터면은. 약간 배관이 사, 살짝 올라가는데, 여기서는.
해야 돼 말아야 돼. 아, 고민되네.
예? 이, 지금 이거 좀 생각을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은데.
깨진 게 아니라고요?
예? 아니, 어딘가 지금 깨졌는데,
아니, 깨진 게 물이 차가지고 나머지는 안 보여.
글쎄, 그 부분 때문에 지금.
거기가 확인이 됐으면 좋겠는데.
여기 그 부분이 못 지키는데.
아휴, 저 노는데.
이걸 넘어가야 되는데.
하...
바로 꺾이자마자 되는데? 꺾이자마자. 가면 살짝 감아봐야지. 밀어봐요. 그래야지 몇 미터야?
사 점 팔.
사 점 팔 미터, 사 점 팔 미터.
아, 아까 오 점 칠이니까 저기지. 화장실이란 얘기지.
예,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.
화장실 육가짜리 같은데.
예, 원래 옆으로 뺀 것 같은데.
어. 화장실 뽕따기에서 밑으로 집어넣은 거야, 그냥. 옆으로, 옆으로 집어넣은 거야.
옆, 옆, 옆으로 넣었지?
알 수 없지, 왜 옆으로 넣나. 이 지나서가 그 자리인데.
여기 또 나오면 바로 엘보야, 여기가. 여기 바로 엘보 구간, 엘보 구간. 요 구간이. 바로 빼면은 엘보예요, 여기서.
그래서 어쨌으면 좋겠어요.
이 파트 갖다 놓고. 보, 안 보여서 저쪽이 봤으면 좋겠는데. 물찬 부분.
아씨.
반대로 넣으면 보이지 않을까요? 저쪽 주방에서?
저쪽에서 넣으면.
그래 볼까?
예.
아, 거기서 너무 나가긴 나, 나가더라고.
아프리카인데.
예. 좀 나왔잖아요.
나왔어?
거기도 아닌 것 같아? 아이고, 저 놀아요. 아이고.
그러네. 아유, 내.
새로 배관하고 싶다. 아우, 아이, 죽겠다.
난 아까 배관 확인 아까 얘기했던 거지.
아.